안녕하십니까, 꿈대농 박준영입니다. 자, 오늘은 화요일 직장 퇴근하고 지금 집 뒤쪽 언덕배기 땅에 올라왔습니다. 이곳이 어디냐면 올해 그 미니 단호박을 시범 삼아서 여기저기 심을 건데 그 중에 한 곳인데요. 이쪽은 어 조금 언덕진, 저 집에서 살 한 바퀴 돌아서 올라오면 이제 언덕배기 땅이 하나 있는데, 이쪽은 이제 문제는 농기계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그 조그마한 관리기마저도 들어올 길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와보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지금 퇴근하고 요렇게 삽하고 꾀행이 토 쇠수랑으로 이렇게 땅을 일구고 있습니다. <laughs> 밭정식 그 단호박 정식 전까지 만들어 가지고 할 건데, 다른 저기 아래 노지 이제 논 노지에도 심고 또 이쪽 땅에도 심을 건데, 이쪽은 하, 관리기도 못 들어와서 지금 큰일입니다. 지금 힘들어 죽겠습니다. 이쪽 땅이 너무 아까워서 이쪽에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은 오늘 또 화요일 퇴근하고 왔습니다. 어, 조금 어두워지기 전까지 조금이라도 좀 밭을 일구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정도만 또 하고 너무 캄캄해져서 이만 마무리하고 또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너무 예전에 막 안 짓고 했던 땅이라 이런 뒤에 나무 넝쿨들이 여기 많이 있어요. 뭐 가시 덤불 뿌리도 엄청 많고, 지금 예초기로 쳐버려 가지고 지금 보이진 않는데 뿌리가 엄청 큰 게 바닥에가 많이 있습니다. 이 땅은 묵히기는 너무 아까워 가지고 올해 여기다도 추가로 미니 단호박을 심어보려고 이렇게 매일매일 <laughs> 퇴근하고 조금씩 이렇게 땅을 일구어 가고 있습니다. 언제 정식하기 전까지는 다 할 수 있겠죠? 자, 오늘 또 퇴근하고도 조금 이렇게 했고, 오늘 하루도 또 열심히 살았습니다.
자, 시골에 계신 모든 농부 여러분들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항상 건강 유의하면서 농사 짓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하루는 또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시고 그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납시다.